점점 저출산, 고령화 되어가는 사회에서 가장 전망이 높은 직업, 바로 사회복지사가 아닐까요? 하지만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은 이미 너무 포화 상태라 취업이 어렵다고요? 그렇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확인해보시고 취업 시장에서 훨씬 메리트 있는 사회복지사 일 급까지 도전해봅시다. 우선 사회복지사 일 급은 이 급 자격증과는 다르게 국가고시를 치르고 합격해야만 취득이 가능합니다. 응시 자격으로는 기본적으로 이 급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사회복지 관련 학과 사 년제를 졸업했거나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취득 후 일 년 이상의 경력 또는 전공 상관없이 사 년제 학위가 있다면 지원이 가능합니다. 최종 학력이 고등학교 졸업인 분들의 경우에는 수험생활을 거쳐 사 년이라는 대학생활을 하기에는 부담감을 많이 느껴 시작하기도 전에 막막함을 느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여기서 학점은행제라는 온라인 교육제도를 이용하면 절반의 시간을 단축하면서 사 년제 학사학위와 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이 가능하고 이미 사 년제 대학 졸업을 했는데 이 급 자격증이 없는 분들이나 반대로 이 급 자격증은 있는데 학위가 없어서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도 같은 국가교육제도를 통해 시험 응시 자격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 요건에는 이 년제 대학 이상 졸업 플러스 필수 열일곱 과목 이수로 자격을 갖추실 수 있는데 더 자세한 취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과 위에 연락처 참고하여 물어봐 주세요. 다음으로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은 연 일 회만 실시하고 있습니다. 십이월 원서 접수 이후 일월에 시험이 진행되며 급하게 준비하다가 시험에서 떨어지거나 기간을 놓치게 된다면 다시 일 년을 준비해야 한다는 불안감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대략 육 개월 이상의 시간을 투자해서 안전하게 준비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. 이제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. 시험은 총 여덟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회복지 기초, 사회복지 실천, 사회복지 정책과 제도로 나누어집니다. 각 과목은 사회복지의 이론적 배경과 실천 기술 정책 이해도를 평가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 시험에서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는 핵심 이론을 꼼꼼히 정리하고 기출문제를 반복적으로 풀어보는 것이 중요하고 꾸준한 학습과 체계적인 계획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대비해 주셔야 합니다. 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 과정부터 일 급 시험 과정까지 안내해드렸는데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이 무려 백만 명이 넘는다는 정보만 봐도 알 수 있듯이 현재 이 급 자격증만으로는 취업 경쟁률이 현저히 떨어집니다. 하지만 일 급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 인원은 훨씬 적기 때문에 이 분야에서 전문성을 더 인정받고 취업에도 유리한 부분인 거죠. 이렇게 오늘 사회복지사 자격증에 관련된 정보를 알려드렸는데 일 급을 취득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취업처를 찾고 더 나아가서 평생 직장으로 노후 걱정 없이 준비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자격증 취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취득하는 방법을 활용하여 준비해 보시길 바라고요. 사 년제 학사 플랜 받아보시면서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쪽에 연락처나 고정 댓글 참고해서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정확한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